라는 드라마에선 등장 인물의 별칭이 많이 나옵니다. 우당탕탕 우영우, 권모술수 권민우, 영우의 동료이자 친구인 최수연 변호사도 그런 별칭 하나를 요청합니다. 우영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넌 그런 거 아니야. 넌 봄날의 햇살 같아. 동기들이 나를 놀리거나 속이거나 따돌리지 못하게 노력해. 지금도 너는 내 물병을 열어주고 구내식당에 또 김밥이 나오면 나한테 알려주겠다고 해. 너는 밝고 따뜻하고 착하고 다정한 사람이야. 봄날의 햇살, 최수연이야 달빛이 여러분께 안부를 물은 지도 오늘로 딱 2년이 되었습니다. 나뭇가지 끝에 매달린 꽃봉오리와 같은 설레임, 그리고 두려움 세 스푼으로 마이크 앞에 섭니다. 우영우에게 최수연이 봄날의 햇살이듯, 청취자 여러분께 봄날의 햇살과 같은 달빛이 되기 위해 오늘도 마음을 담아 보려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빛 머무는 곳, 만화경입니다. Room at the hotel California. Anytime again Anytime here, you can find it here. Her mind is different and twisted. She got the new Benz, spells, she got a lot of pretty, pretty boys. She calls friends. I'll be dancing the door down. still yeah. At the Hotel California what a, nice surprise. what a nice surprise Bring your alibis Mirrors on the ceiling The big champagne on ice And she said We are all just prisoners here Of our own device And in their master chambers They gathered for the feast it with their stealing eyes, but they just can't kill the beast. Last thing I remember, I was running. 이글스의 호텔 캘리포니아로 달빛 문을 열었습니다. 달빛 2주년 자축, 제가 좋아하는 팝송, 내 마음대로 선곡이었습니다. 달빛 앞으로 온 사연입니다. 육아에 살고 있는 왕피곤입니다. 눈밑 다크서클만큼 피로도 무릎까지 내려와 있어요. 주말에 푹 쉬어도 월요일 아침이면 다가오는 주말만을 기다립니다. 근데요, 차 한잔 마실 때 지인들도 꼭 한마디씩 해요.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많이 피곤하시죠? 공감 100% 사연 잘 받았습니다. 어, 건강 체크와 함께 마음속으로 감사할 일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왕피곤님과 지인분들께 띄어드립니다. 옥상 달빛 수고했어 오늘도. 마지막 곡은 우리 곡입니다. 2008년 제26회 MBC 창작 동료제 대상 수상곡입니다. 김선진 양이 부른 어느 봄날은 이제 가곡으로도 아주 유명해졌는데요. 돌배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낮달 잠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소프라노 김순영과 테너 김동원이 함께 부릅니다. 어느 봄날. Thank you. charm 봄전 진옥, 그대가 꽃을 그리는 그리움이 너무 커서 꽃이. 더 예쁘게 피었습니다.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군복무 달성청년 상해보험 지원사업이 작년 7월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별도의 절차 없이 입대하면 무료로 가입되며 지원 대상은 달성군의 주민 등록을 둔 군복무 중 청년 전원입니다. 대구 8개 구군 가운데 최초로 시행되는 제도. 군복무 달성 청년 상해 보험 지원 사업입니다. 달빛 머무는 곳은 매달 3일 업로드 됩니다. 2년 동안 함께 해주신 우리 달빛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노고 많으셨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세요. 달빛 머무는 곳에서 만화경이었습니다.